하지 말고.
헉!
왜?
이게 그 유명한 그거 아니냐? 수혈, 야, 이게 필요했던 거네.
어? 뭐.
피 뽑을 수 있어.
피를 뽑을 수가 있다고? 내 피를?
어.
내 피를 뽑으면 데미지, 피가 달지 않아?
근데 그걸 blood pack을 해서 나중에 포션처럼 쓸 수 있겠지.
어, 그럼 하고 죽어라 이 얘기네?
뭐 네가 죽든지 말든지 상관없는데 피 뽑고 가면 돼, 넌. 수혈의 중요성.
오, 깜짝이야, 이씨.
근데 뭐 버리지? 버릴 게 없네. 삽자루 버리자, 삽자루. 씨. 간간히 이제 피 뽑으면서 살아야겠다.
형, 청거 피 좀 뽑아서 나 좀 줘.
응? <laughs> 지랄 마세요.
아, 나 총이 있잖아, 총.
총이 있는데 뭐 그게 내 피를 뽑아야 될 이유가 돼?
총 있는 사람 우대권.
협박이지 그거.
<laughs> 아니야.
<laughs> 구멍을 내서 피를 내는 거 똑같으니까 총알로 구멍 내겠다는 소리 아니지?
아니야. 피가 좀 필요해서 그래, 나 사실. 아, 우리 일단 병원에서 있자.
아, 예. <laughs> 병은 죽순이 됐어. 아, 죽돌이 됐어.
병원이 너무 좋아. 우와,
환자야, 어떻게.
옷이 좋은 게 끊임없이 나와, 진짜로. 옷도, 그리고 심지어 옷도 옷인데, 와.
뭣도 아닌. 됐어. 씨. 파밍하다 가자. 가죽 많네, 여기. 가죽만 많은 게 아니야. 온갖 게 다 많아.
오, 잠깐만.
<laughs> 환자분 오셨네, 여기. 임산부신가봐. 배가 볼록하시네.
어딨어, 형? 1층에 있어?
1층. 1층이 개꿀이야. 1층 나 상자 다 털었거든, 그냥?
어. 어때?
예, 레벨업. 1층에 있는 가죽들만 다 털어도 이게 얼마냐.
나 지금 피가 없거든?
피가 없다고?
음. 일단 그 뭐야, 저거, <clears throat> 배낭은 깔아놨어. 아, 참, 배낭이래, 씨. 어,
근데 지금 물병이 넘쳐나네.
물병? 버려.
아니, 물병이 아니고 물이 넘쳐나.
아, 물이 넘쳐난다고? 좋은 거 아니야? 그 종이 필요 없지.
종이? 종이 내 생각에 안 쓰는 것 같은데?
그치.
잠깐만. 저거 설마 연못에 물 있으면은 나 각인데?
병원에서 사는 거?
나 연못에 물 있으면 병원. <gasps>
왜?
짜짜짜.
왜? 알약이요.
야, 들어야.
알약이다. 왜? 왜?
여기서 살자.
왜?
연못에 물 있다. <laughs>
연못에 물 있다고?
아니, 연못이라고 해도 분수에 물 있어.
그 물을 쓸 수가 있어?
어.
뭐?
나 여기서 살래.
이렇게 간단했었으면.
아니, 여기 지금 사방이 다 막혀있어. 들어야, 일단 와봐. 1층에.
잠깐만. 나 좀비 좀?
아니, <laughs> 미친.
나 여기서 대충 살자.
나 여기 살 거야. 나 여기 살 거야.
아, 그럼 근처에 집을 좀 만들어 놓긴 하자. 우리 집.
아, 여기 난 여기 분수 옆에다 만들 거야, 그냥.
그래.
내부 좀비만 정리하면 그냥 낙원이야.
어, 그치.
쟤는 좀,
어이구. 그럼 빨리, 가능하다면 4층으로 좀 빨리 와줄래? 진짜 부탁이야. 진짜,
그거는 좀 힘들 것 같은데.
진짜 부탁하는 거야, 나.
나 무기가 없어.
나 무기, 형 피는 혹시 많아?
피 맞냐고? 54 있어.
그럼 당장 일단 와봐. 내가 활 만들어 줄 테니까.
음? 아니야, 나 몽둥이 있어, 몽둥이.
지금 좀비가 몇 명이냐면, 지금 대 6명 정도 되거든?
음?
한 방에서 나온 좀비가 6명 정도 되거든?
너 왜 좀비를 몰고 다니냐? <laughs>
일단 내가 형한테 갈게. 이 좀비를 몰고.
아니야, 나 4층 가고 있어. 여기 지금 가죽이 넘쳐나네.
어,
와, 걔 오지는데? 3층이야, 지금?
어, 당장 살려줘.
어디 있냐, 너?
여기 있어.
이거 올라가는데
왜?
어디야? 여긴가 보다. 올라왔거든, 일단?
어, 나 보여?
너냐? 네 뒤에 있어. 저기요. <laughs> 오피스룩 뭐냐, 그거?
어?
<laughs> 미친놈이.
뭐지?
미친놈이 오피스룩 뭐야, 이거?
거기 아니야. 여기, 여기.
아니, 일단, 도망쳐.
와씨, 몸뚱아리 봐.
되게 커.
일단 큰 애들은 활로 일단 넉백 해둘 테니까 작은 애들 먼저. 작은 애들 먼저 잡자. 나이스. 아, 여기가 약국이네. 여기다. 들어 보여? 4층? 좀비가 많았던 이유가 있네.
어,
일단 기다려봐. 한 마리만 깨워내자.
응.
들어요?
어, 어.
들어야 어딨니?
여기 있어, 여기.
뒤에서 나 잠깐만, 출혈. 좀비 있거든, 여기? 기다려봐.
죽어, 이 개새끼. 오지 마. 형, 한 마리만 좀 어떻게 해주면 되거든?
아야, 여기 네 쪽으로 계속 가고 있어.
오,
믿을 수 없지만 네 쪽으로 계속 가고 있어. 거기 뭐가 있나봐, 진짜. 좀비가 계속 들어오네?
아, 나 이거 침낭 깔아놨지? 죽어도 상관없겠네.
아, 맞아. 여기 침낭 나도 깔아놔야겠다. 못 깔아.
죽여줘.
침낭 어떻게 만들지? 나 뭐가 없는 걸까? 아, 섬유.
어, 나 지금 선을 몇 개 있지? 어,
섬유 없냐? 자, 어차피 뭐 도심지 어딘가에 깔아놨으니까 다시 오면 되지 뭐. 걔 잡자. 오케이. 찜질 좋구요. 됐네. 털어. 거의 약 있거든?
어.
먹어.
아, 일단 형, 일로 와봐. 내가 그거 줄게.
뭐?
설계도.
First aid kit? First aid kit을 만들 수 있다고 너?
음.
뭐야? 너 이런 거 어디서 구했냐? <laughs>
여기서 구했어. 아, 키즈나 내가 하는 게 낫겠나? 아니다.
First aid kit 설계도니까 이거 두 개 있잖아. 각자 배워.
나 있어, 나 있어. 나 배웠었네.
그럼 이거 필요 없는 거 아니냐? 필요 없네. 뭔 소리야 이게? <gasps> 형님 오셨다. 큰형님 간다.
제발.
<laughs> 야, 큰형님 뚜까 맞는데?
오, 이거, 아, 아니야. 아, 괜찮아. 어떻게 되면 이게 더 잘 된 거야. 나 바로 침낭에 갔어.
아!
큰형님, <laughs> 제발, 제발, 뒤져주세요. 와씨, 맷집 봐. 헐.
나 달려갈게. 큰형님 어디 있으셔?
와씨, 미친놈아, 니가 좀비인 줄 알았잖아. <laughs>
왜, 나 어떤데?
아니, 불 붙이면서 달려오는 미친. 어딨어, 그게.
나 불 붙이고 다니는
너 불 붙이고 너 태어나면 불 붙어.
광장 능력 아니야? 광장 특권.
개신기하네. 쓰러졌어. 들어와. 뚝배기 돼.
총도 줄게, 내가. 나 무기가 이거지.
병원이 좀비가 계속 스폰되나 보다.
아, 살 수 없게 해놨나?
아니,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, 파밍하는 사람들에 대한 약간 그건가 봐. 페널티?
아,
무슨 의미인지 알지. 근데 그럼 어쩌면은 이걸 그대로 냅두면은 우리가 살면서 계속 올 수 있다는 소리 아닐까? 파밍을?
그런가?
그렇게 되지 않을까?
그러면 다행이지. 일단 나 총 줄게. 이거 총 하고 철 필요한 건 형한테 다 줄게. 자, 어때? 여기 먹어.
기다려봐. 일단 bandage랑 석탄이 필요할까?
형 이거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뭐가 필요 없는지 모르겠네. 플라스틱 버리자.
형 일단 바로 옆에 총 그런 거 다 뒀어. 일단 먹어.
아, 오, 피스톨. 오케이.
와, 미쳤다. 총 재료.
Flashlight, 렌치, 티.
형 우리 어떻게 보면 지금 여기 진짜 잘 들어왔어.
음?
지금 총 재료
여기 짱인 것 같아. 아, 석탄 버리자. 총.
이 옥상도 좋은데? 나 지금 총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? 아,
여기서 뭘 만들 수 있네.
그러니까 뭐 만들 수 있는 거야?
First aid kit.
재료가 있어?
재료는 있는데?
아, 진짜?
근데 재료는 있는데 목재가 필요하네? 뭐 됐다.
나, 나무?
만들어야지. 그래서 피 뽑고 first aid kit 좀 만들어 가자.
어,
피 뽑아야지. 아! 피 뽑으니까 새하얘지네, 세상이.
어떻게 뽑아?
나 피 뽑는 키트가 있어. 그래서 그래.
음,
그 약품 만들 때 필요하다는 소리가 이거구나. 이거 뜯어갈까? 만들 수 있나? 난 만들 수 있겠지, 나중에.
뜯어갈 수가 있어?
됐어. 그냥 두자. 나중에 와서 뭐 혹시 만들 수도 있으니까.
어,
바이라민 먹어야지.
오케이.
오케이, 그러면은 여기서 First Aid bandage를, 아니 painkiller를 쓰자. Painkiller를 쓰면은 가자.
오케이, 가자.
위에 올라갔어? 가봤어?
아니, 나 지금 여기 있어. 아, 위에 올라가 봤는데 옥상이야, 야.
그래. 나머지 방 정리하고 위에 정리 다 한 다음에 그리고 이제 분수 와가지고 디펜스를 하든 뭘 하든지 하자.
가볼래? 일단 여긴 내가 다 털었어.
여기 아직 안 털었는데?
어? 아, 여기 있었어?
유용한 건 없다.
어, 그래, 이게 끝이야. 여긴 다 털었어. 3층을 털어야 돼. 아, 깜짝이야.
여기도 안 털었네. <laughs>
어?
봐, 약품 케이스가, 와씨. 약이란 약은 다 가져가야겠다. <laughs>
여기 약품 케이스 있어?
여기가 짱이었네, 진짜. 턴 데도 있고 안 턴 데도 있고. <laughs> 약간 신기해.
왜? 어때?
그냥 여기 너무 듬성듬성 턴 느낌인데?
어떻게 보면 귀찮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.
본인에게 <laughs> 변명을 하는 거야? 과거의 자신을?
그치, 그치.
됐어. 여기는 일단 다 털었네. 여기 자체가 되게 좋다.
오, 렌치다.
렌치 쟁여놔.
어,
아니, 그럼 우리 4층에서 살까, 그냥? <laughs>
아니, 옥상에서 살아도 내 옥상이 괜찮더라. 옥상 올라가.
옥상 내가 좀 걱정인 이유가 그 새 때문에.
아,
혹시 모르잖아.
그치. 세면. 칼라에 뭐, 사채 상관없어, 난.
4층 잘만 요새화 시키면 될 것 같기도 한데. 근데 모르겠다. 이게 건물들이 막 무너지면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.
무너질까, 건물이?
그냥 우리 1층으로 오자.
어.
1층이 나아.
1층에서 살자고? 진심이야? 2층은 어때?
1층에 물도 있는데 뭐.
그래.
아, 그래. <laughs> 그래. 아니야, 괜찮아. 근데 솔직히 어디 살아도 상관이 없어.
아, 그치. 우리 뭐, 한두 번 해본 그런 것도 아니야. 야, 가죽을 형한테 다 줄까?
뭘, 가죽?
어.
어, 나 가죽 다 줘라. 너 나한테 뭐 가져갈래?
그러니까, 뭐, 돌이나, 그거 나한테 줘.
뭘 써야 하나. 코일 버리자, 그냥. 꽃 버리라고요? 그럴까? 꽃 버리자. 아, 인벤토리가 부족해. Painkiller. Scrap. 야, 드로야.
어.
상당히 전망 좋은 곳을 발견했어. <laughs>
어디?
발코니 있는데 발코니에서 살래?
오, 깜짝이야. 어디 있는데?
그냥 발코니. 그 4층에.
잠깐만.
디펜스 하긴 좀 올바르진 않네.
아, 나 그 바본데, 바본데구나. 그래 되고.
내 의견은 1층?
그래, 1층에 살자. 나도 뭐 1층 괜찮아. 지금 여기 다시 파밍 제대로 들고 있거든.
그럼 나 일단 1층 가 있는다.
어, 나 지금 2층이야.
섬유를 좀 구해야지.
가죽 그거 하고 있어.
가서 돌 캐고 섬유 캐고 일단 밤을 버텨내야지.
어, 밥, 어, 보여나?
<laughs> 가죽 캐고 있는 거야? 내려오는 게 보였어.
어, 지금 이 새끼들 홍주.
어어. 여기 리젠 되나? 봐야지.
어, 야,
자리 정보 감사합니다. 근데 그냥 뭐 <laughs> 저희 내키는 대로 한번 살아보려고요.
됐어.
좀비.
형 냄비 그런 거 가지고 있지?
냄비 가지고 있지. 뭐지 저거? 저 좀비 뭐야? 나 뭐지? 마임? 마임 저런 거 하는 사람인가?
마임이 그거 아니야? 그 있는데 아 없는데 있는 척하는 막 그런 거?
맞아. Black suit jacket? 각이다. <laughs> Black suit jacket 각이다.
오, 눈에 떴구만.
그럼 뜰 게 떴지.
그 렌치로 문을 부실.
아, 이때 수트가 있어야 되는데. 수트 바지. 갖다 내다 던져버렸네.
오, 언제 다 뚫어 이걸?
자, 일단 여기 물이 여기 있는 데니까 디펜스를 여기서 해야겠다.
어, 형이 아래서 좀 해줘. 내가 위에 가죽 좀 다 캐고 있을게. 자,
주변이 좀 시끄럽긴 한데. <laughs>
시끄러우면 조용하게 해야지. 아, 형 말대로 좀비 리젠 된다.
그치? 자리가 지금 좋은 데가 여기를 한번 파봐야겠다.
오, 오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좀비 세 마리가 나 붙어.
응?
오, 잠깐만, 이거 아니야. 아, 헐.
어? <laughs> 괜찮냐?
어, 괜찮아, 괜찮아. 진짜 괜찮아. 오, 여긴 또 어디야? <laughs> 배낭을 안 깔고 갔거든, 내가.
그래. <laughs> 이거
아,
삽자루도 끝났구만.
기분이 좋다. 응?
<laughs> 벌써 그렇게 포기하면 안 돼. 응? <laughs>
아, 아니야, 아니야. 기분 좋아.
일단은 스크랩으로 방어막을 만들어야겠다.
장이 좀 해줘. 요 1층에 좀비 3마리 정도 있어. 진짜 죽도록 맞아가지고 진짜.
이걸 업그레이드 하라 그랬지? 이걸 업그레이드를? 뭐야, 이거 또 나 뭐 없네? <laughs>
뭐가?
도끼 만들어야 되네? 도끼 만들려면은 <laughs> 돌이 또 없네. 돌 캐러 어딜 갈 수 있을까? 돌이 없네, 여기가. 아예 바깥으로 나가야겠다.
어. 나 지금 돌 좀 줍고 있어. 돌도 너무 필요해.
외부랑 통하는 뭔가 길을 만들어두면 참 좋은데 그러면 큰일 날 것 같아.
어디 하나 뚫려.
지금 시간에 파밍을 해야겠다.
곧 밤이네? 아, 빨리 가야겠다. 아, 씨, 파밍할 시간이 없어.
Rechargeable 배터리? 안 쓰고. 돌인가? 아이고. 철이야 이건? 이게 돌인가? 이건 뭐야, 씨. 이게 돌인가 본데?
자, 털었던 데네, 이게. 아, 존나 멀어.
<laughs> 슬슬 정비하러 나와.
어.